백종원 대표가 이끄는 더본코리아가 강종 논란 속에 주가는 상장 이후 최저가를 기록하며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백종원이 대표를 맡은 더본코리아가 빽다방의 플라스틱 용기 전자 레인지 사용 논란에 대해 매장 신입 직원의 실수라고 사과했습니다. 십칠 일 더본코리아는 공식 입장을 통해 점포 내 발생한 민원에 대해 사과의 말씀드린다며 이번 민원은 매뉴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장 신입 직원의 실수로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당사는 관련 사안을 확인해 고객님께 거듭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해당 메뉴를 즉시 환불 처리했다며 또 해당 점포에 시정 요구서를 발송하고 매뉴얼 준수를 위한 전 직원 재교육을 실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이와 같은 민원이 재발하지 않도록 점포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빽다방에서 전자 레인지에 돌린 플라스틱 용기를 받았다는 글과 사진이 올라오면서 확산됐습니다. 당시 글 작성자는 본사에 문의했지만 용기째 데우는 것이 본사 지침이라는 답변을 받았다고 주장해 논란이 커졌습니다. 일각에서는 플라스틱 용기의 전자레인지 사용 안전성을 문제 삼으며 소비자 불안을 제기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관계자는 일반적으로 피이티 소재 용기는 전자레인지 사용에 적합하지 않으며 가열 시 유해물질이 배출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논란이 확산되면서 더본코리아의 주가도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날 더본코리아의 주가는 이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한 이만 칠천구백 원에 마감하며 상장 이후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한때 이 점 육삼 퍼센트 하락한 이만 칠천팔백 원까지 떨어지며 상장 첫날 종가의 절반 수준으로 내려앉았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상장 당시 공모가 삼만 사천 원보다 구십 퍼센트 급등해 육만 사천오백 원까지 올랐던 주가는 이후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본코리아는 이번 논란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점포 관리와 내부 교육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지만 소비자 신뢰 회복이 급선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